안녕하세요. 책읽는 프라입니다. 오늘 리뷰할 책은 송길영 씨의 시대예보 호명사회입니다. 어, 시대예보 일 편인 핵개인의 시대에서는 어, 전 세계가 기술이 발전이 빠르게 하고 전 세계가 다 함께 지능화되고 또 한편으로는 고령화되면서 모든 게 편해지고 많은 사람들이 같이 나이 들어가고 하면서 이렇게 빠르게 변하는 삶 속에서 스스로의 삶을 주체적으로 살고자 하는 이들을 핵개인이라고 부르며 이 핵개인들에 대해서 서술했는데요. 이번 책 이 편은 호명사회이고요. 일 편에서 나온 그런 핵개인들이 서로 대등한 연대를 통해서 서로의 이름을 부르면서 수평적인 관계로 나아가는 사회를 호명사회라고 칭하면서 얘기하게 됩니다. 일 장은 시뮬레이션 과잉입니다. 어, 스웨덴의 저널리스트 책에서 진보에서는 지난 수천 년간 학살, 전쟁, 살인 등 드라마틱하게 많은 안 좋은 것들이 감소했다고 합니다. 하지만 사람들은 뉴스랑 온갖 뭐 가짜뉴스 등등을 보고 그 사실로부터 멀어진다고 생각합니다. 그들은 오히려 그런 안 좋은 것들에 더 노출이 되어 있다고 오히려 역으로 생각하게 되는 거죠. 이렇게 너무 과도한 정보나 시뮬레이션 등으로 인해서 역기능적인 것들이 발생하게 됩니다. 불안이라든지 어, 정, 젊은 세대는 일찍 포기를 하는 등 어, 과도한 정보 주입으로 인해서 빠른 포기, 빠른 불안 이런 것들이 생겨나게 되는 거죠. 적당한 정보력과 적당한 연결성은 좋지만 어디서나 그렇던 과유불급이란 말이 정말 이 시뮬레이션 과잉 장에서도 맞는 말 같습니다. 이 장은 상호 경쟁의 인플레이션입니다. 어, 우리나라는 옛날부터 이 선발이라는 과정을 되게 중요시했잖아요. 뭐 예를 들어 대기업, 뭐 일 차, 이 차, 삼 차 이런 과정들, 뭐 전문직들은 일 차, 이 차, 삼 차 그런 합격들, 뭐 굉장히 많은 곳곳에서의 상호 경쟁들이 이러한 선발이라는 시스템을 통해서 되었어요. 이러한 선발 시스템은 어, 최고의 인재를 뽑고자 하지만 오히려 어, 더 잠재력이 있는 인재들을 떨어뜨릴 수 있는 등 이런 안 좋은 역기능적인 부분도 있게 됐고요. 그렇게 지능화되면서 사회가 이러한 선발이라는 시스템 자체가 몰락을 하게 됐어요. 그, 곧 경쟁의 인플레이션, 열정의 가치가 폭락하게 된 거죠. 그러면서 이제 어떤 청년들은 이 꿈은 원래 내 꿈이 아니었다 하면서 이런 상호 경쟁 인플레이션에서 나중에 번아웃이 오는 청년들도 있고요. 결국엔 이것들은 욕망의 질주로 인한 의지의 번아웃이 돼버린 거죠. 상호 경쟁의 인플레이션은. 제삼 장에서는 호오에서 자립을 찾다입니다. 호오란 무엇일까요? 호오란 어, 좋을 호자에다가 안 좋을 오자를 써가지고 같이 하는 거예요.
그래서 이렇게 한정된 자원에서도 우리는 조, 자, 자기가 정말 좋아하는 게 뭐고 자기가 안 좋아하는 게 뭔지를 찾는 과정이 결국 삶의 의미를 찾는 과정이기 때문에 중요한 거죠. 각자 잘하는 것에 집중하고 호오를 이해하고 본업을 발견하는 길이 굉장히 중요하다고 작가는 얘기합니다. 어, 그 다음 우리는 예로부터 어디 어디에 소속되어 있는 소속감을 되게 중요시했는데요. 이렇게 호명사회가 도래하면 이런 소속감도 아무 필요가 없게 됩니다. 왜냐하면은 스스로 자립해야 되는 시대가 오기 때문이에요. 더 이상 나는 어디 어디 출신이야, 어디 어디에서 일했어, 어디 어디 소속이야, 이런 것들이 어, 영원하지 않고 무리의 일원이 아닌 자립을 해서 스스로 나로 살아가는 게 굉장히 중요하게 됩니다. 스스로 자립하기 위해서 독립하고 이곳에 뿌리 내렸다라고 어, 나를 찾아가는 깊어지는 과정이라고 보면 되는 거죠. 사장은 선택의 연대입니다. 우리는 더 이상 나이, 성별, 뭐 회사 이런 걸로 나누기보다는 본인이 정말 좋아서 본인이 관심이 있어서 이렇게 선택을 해서 연대를 이루게 되는데요. 어, 옛날에는 연좌제라는 게 있었죠. 연좌라는 뜻은 공동 책임으로 포장된 징벌적인 분배입니다. 어, 예를 들어서 어, 뭐 야, 너는 여기 나왔으니까 이렇게 이렇게 해. 이 저기 저기 다녀. 이런 식으로 그러한 책임과 그런 것들을 강제적으로 주는 거죠. 공동 책임을 부여, 부여함으로써. 하지만 이것은 포장된 것에 불과합니다. 왜냐면은 강제적이고 징벌적인 성격이 강하기 때문인데요. 요즘 같은 시대에는 연대라는 말을 더 씁니다. 연대라는 말의 의미가 자신의 의지로 연결된 대등한 네트워크입니다. 여기서 포인트는 대등하다는 것입니다. 더 이상 성별, 나이, 뭐 소속감 이런 포장된 바깥 부분들이 아니고 정말 본인의 선택으로 본인이 대등한 위치로 선택을 하여서 이쪽 이쪽에 연대를 꾸미고 그 안에서 사회활동을 하게 되는 것이죠. 오 장은 호명사회의 도래입니다. 그래서 이런 식으로 어, 호명사회는 서로의 이름을 대등적인 관계로 가서 불러주는 사회가 되는 거죠. 자신의 이름으로 바로 서는 일은 누구에게는 시간이 걸리는 일입니다. 지금 조직에 속한 채 조금씩 자신의 이름을 준비하는 이들, 예를 들어 저 같은 <laughs> 안전한 테두리를 벗어나 타인과 교류하는 발걸음을 내딛는 이들에게 그들만의 호명사회는 더욱 빠르게 다가올 것입니다. 라고 끝납니다.
어, 책의 마지막 문장을 읽어볼게요. 이때 호명사회를 가는 이때 한 사람 한 사람이 저마다의 불을 밝히는 것은 전체에 대한 명령이 아닌 각자에 대한 호출입니다. 모두가 한 방향의 진리를 쫓는 것이 아니라 각자의 지성을 지닌 개인들이 저마다의 환경에 맞춰 세상의 부름에 반응하는 것입니다. 분산된 우리는 실시간으로 새로운 지혜를 계산해 나갑니다. 입니다. 에이아이에 대체되기보단 에이아이를 잘 활용해서 제가 정말 좋아하고 잘할 수 있는 것이 무엇인가 고민을 정말 많이 해봐야 될 것 같습니다. 이상 시대예보 호명사회였습니다. 감사합니다.